엄청 좁다. 와, 예쁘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배고파.
오, 배고파.
삼선짬뽕.
나는 짜장면.
짜장면?
응.
딤섬 하나 먹을까?
그럴까?
뭐 먹을까?
샤론빵?
응.
응, 셀카를 찍고 한번 이걸 뽑아보자.
어, 맛있겠다.
음.
맛있어? 응. 응. 응.
어떤 거 시키지?
먹는 거야? 과자 같아. 과자 아니야, 이거? 오.
안에 뭐 있어?
크림.
아, 약간 베이비슈 같은 건가 보다.
음. 그냥 초코 맛이야.
그 아까 엘베에서 사진처럼 되게 맛있어 보이는 그런 상상. 네.
뭐야? 초코 오는데?
응.
응? 여긴가? 여기다. 두루두루. <laughs>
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내가 그 나 부산에 묵었던데 셀프이 진짜 딱 이렇게 생겼어.
응. 어. 혹, 혹시 그 페어필드 아니에요?
어. 어어어. 아파트는.
아파트네.
그래도 불이. 왜냐면 이거 우리가 써야 되니까, 그지?
응. 음. 냉장고 어딨지? 얘 넣어놔, 생수 넣어놔야겠다.
하나도 안 시원해.
안 시원하지?
어.
어.
초콜릿이 필요해요. 음. 음. 진짜 오랜만이야.
음.
강릉은 지금 비 오나 봐. 어? 펫도 되나 봐.
무슨 맛이야?
아니,
맛이 없구나.
아니 냄새랑 전혀 다른 맛이야, 뭔가.
뭐야? 맛있어 보이는데?
냄새 먼저 맡아봐. 냄새랑 맛이랑 달라. 그지?
응, 응. 엄청 시원하고 상큼한. 음, 음, 음.
냄새랑 다른 맛.
왜 써?
언니 거, 언니 거 맛있어.
어, 내 거 엄청 달아. 내게 나은 것 같아. 그치?
어, 파인애플 맛.
어, 맛있다.
<laughs> 맨날 술, 맨날 술.
아, 이거 봐, 다들 모자라. 어, 너 왜 이렇게 빨개? <laughs>
아, 근데 정신이 멀쩡해.
거짓말 하지 마.
어, 아니, 정신이 멀쩡해.
아, 진짜?
아, 근데 이거는 여기 왜,
너무 좋아. 어, 이상하다.
아니, 여기 호텔은 넷플릭스 연동도 안 되네.
기대하지 마. 기대하지 마. 우리 포기하기로 했잖아.
이만큼 뭐 파세요 언니.
네, 감사합니다. 내일 토하겠다.
알겠어?
자. 어? 맛있다.
어, 술술 들어가.
어, 어, 맛있다.
술술 들어가.
사-
탄산이 있어. 기억이 엇갈린 거야.
어,
근데
와, 부었다, 나.
보였어, 우리 둘 다 지금 눈이 셋이 잤었니?
셋이?
응.
응.
저 불들은 어떻게 끌지 몰라가지고.
아, 못 건 건가?
응.
못 건 건가?
우리 오늘 조식이 뭐지?
그거 뭐지? 그건데? 한상 차림인가? 그걸로 나온다고 했어. 나 갈까?
어.
뭐 먹어, 거기? 무릎, 한국 아침. 응? 한국의 아침 국. 배추. 음. 내가 없네? 음. 고소하고. 음. 엄청 부드럽다.
응. 고등어는 그냥 아는 고등어 맛.
우리 죽을 수도 있어.
고립될 수 없다.
응.
되어 있으셔서 정수기 거치지 않고 출수하시면 되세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
간다.